네, 안녕하세요. 스타크넷 홀더분들 안녕하세요. 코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스타크넷에 대해서 이제 월봉부터 보자면은 월, 이제 오, 상, 이번 달에 많이 올랐다가 빠진 상태고, 주봉을 보자면은 또 올랐다가 빠진 상태고, 일봉 보면은 타점이 어느 정도 잡혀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매수세가 좀 늘어났어요. 이틀 동안. 그래서 소폭 상승했는데, 스타크넷은 지금 보니까 지금 매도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은 어, 반등을 어느 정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매수해서 상승까지 간다면은 한 이백칠십, 팔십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그래도 뭐 많이는 아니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계산이 나와요. 그래서 스타크넷을 지금 조금, 조금 더 보유하셨다가, 잡코인이지만 그래도, 그래도 지금 어쨌든 한, 한 일주일 동안 빠지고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만 올라가도 이백칠십, 팔십 원까지는 먹을 수 있는 단계예요. 그래서 스타크넷 홀더분들께서는 어, 지금 팔지 마시고 좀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스타크넷은 시총이 일조 정도 나오고요. 최상위 회원 영향도도 크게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 보유자들이 삼만 육천 명이나 되네요. 근데 이것도 잡코인이기 때문에 오래 갖고 갈 건 아니에요. 지금 이 추세 보세요. 장기적으로 계속 떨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라고 말씀 못 드려요. 하지만 지금 일시적으로는 상승할 여력이 좀 남아 있어서 어 좀 보유하셨다가 한 삼백 원 근처 오면은 적당하게 털고 탈출하고 나오시는 게 최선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업비트 해킹 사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좀 안 좋았어요. 오늘 업비트 해킹 사고 있었고 오백팔십억 정도 털렸다는 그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차트 보면은 지금 어쨌든 상승 포지션으로 어 좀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이게 언제 또 내려갈 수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해킹 사고가 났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계속 상승한다는 보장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 며칠 동안은 계속 올랐죠. 그래서 오늘 정도는 또 반등을 좀 줄 수 있다. 이제 하락으로 좀 전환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예, 아직까지는 뭐 좀 더 추이를 지켜봐야겠지만 그래도 추세가 아직까지는 상승입니다만 이제 하락 전환할 수 있다는 거, 오늘 하루는 코인 시장이 하락으로 좀 돌아설 수 있다는 거 유념하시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더리움이 삼천 불까지 올라갔다는 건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예, 뭐 추가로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은 완전 추세가 꺾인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으로 올라온 겁니다. 지금 그동안 너무 많이 빠졌죠. 그동안 이천육백 달러대까지 빠졌기 때문에 반등으로 올라온 거예요. 예.
여러분들 스타크 홀더분들께서는 스타크라고 저한테 어, 문자 하나씩 넣어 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좀 준비를 디테일하게 해서 연락을 드릴게요. 저도 스타크넷에 대해서 좀 올라갈 거라고 보고는 있지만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제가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어, 텔레그램 방에다 초대해 드릴 거예요. 텔레그램 방 초대해 갖고 이 실시간 정보나 중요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계속 어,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여러분들께서 예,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거 하루 종일 연구해서 제가 채널들에다 계속 뿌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시장 변동성이나 언제 하락으로 들어가야 될지 언제 진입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 다 제가 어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이렇게 여러분들 일 대일로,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하루 종일 이제 코인만 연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수익 실현할 수 있게끔 계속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공일공 팔사칠사 칠육사팔로 문자 넣어주시면, 문자 넣어주시면 여러분들 이제 그 스타크 아니더라도 어떤 코인이라도 괜찮아요. 그냥 어 수익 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보유한 코인들 전부 다 문자 주시면은 제가 다 준비해 갖고 스타크넷이라고도 주셔도 되고, 스타크넷이라고 주셔도 되고, 아니면 뭐 다른 코인 여러분 보유한 코인을 문자 넣으셔도 되고, 뭐 엑스알피든 이더리움이든 뭐 비트코인이든 솔라나든 도지든 코인 어떤 거나 문자 주시면은 제가 좀 준비 철저하게 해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익 실현 반드시 시킬 수 있도록 도움 되도록 그렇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이 지금 반등했지만 어 십이월에 금리 동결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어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비트코인 팔만 팔천 달러지만 어 비트코인 최대 오만 달러까지 후퇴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에 대해서는 조금 보수적인 관점에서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며, 며칠 동안 계속 어, 올라왔지만 또 하락장이 또 시작될 수도 있다는 거를 늘 어, 제가 여기 써놨죠. 구만 달러 회복됐다고 바로 십만 달러 돌파 기대는 이르다. 예.
예, 여전히 하락 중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온 거지 다시 한번 하락으로 뺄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건 제 빗썸 보유 내역입니다.
그래서 나라 더럽고 된다고 생각하면 말씀주십시오.
예, 코인들 보유 내역인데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하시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 핸드폰 보유 내역, 빗썸 보유 내역까지 예, 공개하는 겁니다. 네. 예, 그리고 텔레그램방도 운영 중이니까 저한테 문자 주시면은 텔레그램방 초대 같이 해드려서 커뮤니티 활성 어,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입니다. 예, 이 카페에서도 제가 커뮤니티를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매일매일 거래한 이 내역을 이렇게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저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면은 문자를 꼭 주시고, 그리고 이 카페에 들어오셔서 가입도 해보셔서 예, 커뮤니티 활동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거는 저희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시는 회원님들과 구독자님들의 수익률입니다. 예, 생각보다 높은 수익률 거두고 계시죠? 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처럼 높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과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건 국내 사이트들 뿐만 아니라 이제 코인 데이터 플로어라는 해외 사이트에서도 해외 예측에 대한 그런 에이아이 분석에 대한 자료들입니다. 올해 얼, 얼마나 언제 어느 시점에 이제 고, 가격이 높은 가격으로 형성할 수 있는지까지 분석을 하는 거고, 또 그날 그날의 코인들의 대규모 고래들의 거래량에 대해서도 체크를 무조건 합니다. 예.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비티씨가 거래가 됐다. 뭐 아까 같은 경우는 열여섯 시간 전에 엑스알피가 수천억이 거래가 됐습니다.
Generate by A I.
그리고 또 비티씨, 스테이블 코인, 비티씨, 그리고 엑스알피가 또 수천억이 거래가 됐고요. 이 어마어마한 코인들의 거래, 거래들의, 고래들의 거래량을 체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날, 그날 그날의 코인의 어, 수급까지도 체크를 해서 매수 시그널을 드리는 겁니다. 또한 그날의 공포 탐욕지수 또한 어, 놓치지 않고 체크를 해봐, 해야 되는 거고요. 알트코인의 그날그날의 시즌 지수 또한 놓치지 않고 챙겨야 합니다. 예, 코인에 대한 기사들도 하나도 빠짐없이 챙겨야겠죠. 이런 기사들 다 읽어봐야 그날그날의 어떠한 코인이 어떻게 또 진행이 되는지, 또 대량으로 고래들의 움직임이 어떤 코인에서 움직이는지까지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기사들 또 뉴스 속보까지도 하나도 빠짐없이 봐야 하는 겁니다. 예, 뉴스 속보를 우리가 이십사 시간 동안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반인들보다는 저희가 정보가 빠르고 저희 구독자님들이 훨씬 수익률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네, 지금까지 제 영상 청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네, 좋아요 눌러주시고.